개편되는 중개보수 체계는 집값 상승으로 거래 건수가 증가한 육억 원 이상 매매와 삼억 원 이상 임대차 요율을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매매의 경우 육억 이상 구억 원 미만은 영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아지고 영 점 구 퍼센트를 일괄 적용하던 구억 원 이상은 십이억과 십오억 원을 기준으로 각각 영 점 일 퍼센트씩 차이를 두고 적용됩니다. 임대차 계약은 삼억 원 이상부터 요율을 낮췄는데 육억에서 십이억 미만 구간은 기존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로 대폭 낮아집니다. 구억 원짜리 매매는 팔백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으로, 육억 원짜리 전세 거래는 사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으로 수수료 상한이 줄어듭니다. 또 중개사고가 났을 경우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공인중개사의 책임 보장 한도를 개인은 연 이억, 법인은 연 사억으로 각각 높이기로 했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은 타격이 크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일부 중개업소들은 이미 항의 차원에서 공동수업에 들어갔는데 중개사협회는 대정부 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인중개사협회와 상의 없이 형식적인 토론을 거쳐서 일방적으로 결정된 안이기 때문에 십일만 공인중개사들은 결코 이 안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개편안은 이르면 시월부터 전국에서 동시에 적용될 전망입니다. 에스비에스 김기태입니다. 다음은 코로나 소식.